안녕하세요. 젬스톤 티비입니다. 서울 둔촌주공 재건축 사업이 정상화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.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서울 강동구청이 둔촌주공 재건축조합과 정상화위원회, 시공사업단과 리츠인홀딩스가 칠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에 둔촌주공 사업 정상화를 위한 합의안에 서명했다고 밝혔습니다. 합의안에 따라 집행부가 사업정상화위원회를 위촉해서 공사재개 협의 등 업무를 위임할 예정이며 현 조합 집행부는 강동구청에 사퇴서를 제출했습니다. 둔촌주공 조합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조속한 공사재개와 사업 정상화 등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둔촌주공 재건축 합의안이 나옴에 따라 앞으로 일정은 시월에 총회가 통과되면 십일월에 공사가 재개될 수 있습니다. 둔촌주공 정상위 관계자는 서울시 중재안을 바탕으로 최종 합의서가 나오고 총회가 열리면 십일월 초에 공사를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